쓰리콤보.
야, 네 신혼여행 어디로 갈 거야?
나?
내가 얘기했잖아, 거기로 가라니까. 호주?
호주는 좀 아닌 것 같아. 호주는 일단 벌레가 너무 커. 괴물 같은 것 때문에 호주는
어, 그건 맞아. 근데 나는 내가 좋은 점 하나 얘기해주면 호주에서 일단 갔는데 나는 신혼여행 갔다 와서 너무 좋아서 나 혼자 한 번 더 갔어.
어. 바람 피려고 한 거 아니야?
어? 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좀 관광지 많.
왔어요?
아, 뭐 보고 있었냐? 야,
아, 아.
밥은?
어, 대충 먹었어. 형은?
아, 먹었어요.
여기가 난 나쁘지 않아. 어, 여기도 나쁘지 않아. 하와이.
아,
우리 이제 결혼 날짜도 갖고 하니까 이제 같이 놀러 가면 돼. 그때 하와이 같이 갈까?
뭐? 어디? 뭐 하와이 뭔데? 봐봐. 봐봐라고. 놀러 갈 거야? 언제? 돌았나 씨. 뭐 얘기를 하네. 아니 어디 놀러 가냐니까. 적당히 해라 씨.
일단은 신혼여행지로 가장 많은 게 뭐냐면 하와이, 하와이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기로 가.
그리고 뭐임?
야, 뭐 보냐고. 여행 어디 갈 건데? 아니 얘기를 하라고 이 병신 새끼야. 쳐돌았나 씨. 내 타작을 들어야 정신 차리지. <laughs>
하와이 와이키키 중심부에 호텔이 많아.
아니 하와이 하와이가 비싸. 그리고 코사무이라고 있대.
코사무이가 어디야? 사무라이밖에 몰라. 너 주둥이 사무라이.
하와이. 형 임채무이.
난 호주 가.
아 호주 아 됐고 형 그러면 이렇게 형 다른 어 따라와.
니 그럼 나 니 신혼여행 갈 때 따라가도 돼?
아 어차피 결혼식 똑같 똑같잖아.
따라와도 돼? 진짜 따라와도 돼? 진짜 가도 돼? 약속.
형 오케이 약속. 야 근데 형이 돈 모아라.
약속.
돈 모아가지고 같이 가면 돼.
돈 모아서. 아, 내가 네 돈으로 가겠냐?
그러니까 형 하와이 갈 돈 모으면 돼.
야!
가.
얘기해라. 야, 신혼여행 뭐 이런 얘기는 대충 밖에서 들었어. 그거야? 신혼여행 뭐 다 같이 가는 거야? 나까지 그러면 예약해. 예약하라고. 아씨. 아니 숨기고 그러지 말라고 그냥 얘기해.
야, 안교 일로, 안교 일로 와봐. 앉아봐.
아니야.
내가 추천하는 데를 가라니까. 코타키나발루가 악어 구경할 수 있, 밤의 야경이 엄청 좋아.
야 멕시코 거기에 그 저기에 바다 있는데 거기 관광지가 엄청 최고래.
멕시코도 나 나쁘지 않아. 왜냐면 거기는 음식이 우리랑 잘 맞아. 어.
타코나 이런 거.
아, 좋아. 나 타코야키 장사도 했다.
멕시코? 어디 가는데? 아니 아니 그래. 아니 뭐라 할 생각에 얘기해봐. 안 따라갈게. 얘기를 해봐. 그냥 알고 뭐 그게 낫지. 그러니까 양교 뭐 신혼여행 가는데 형도 같이 가기로 했다 이거야? 얘기를 하라고 형. 아씨 얘기하면 되지. 아니 안 따라간다고 안 부럽다고 그냥 하라고. 존나 얼탱이 없네 진짜. 아우 씨. 아 그럼 둘이 알아서 얘기하는 거 해. 우리끼리 가는 게 맞아?
두 명 그냥 혼자 푹 쉬라고 돼.
그래, 무슨 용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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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잖아.
아무튼 그냥 장소만 정해. 그냥 장소 장소.
용이랑. 어떻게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커플 가는데 어떻게
아니 그 용이 형까지 얘기를 하면 둘이 같이 오려고 하잖아. 그냥 우리 둘끼리
재밌다 형. 음성 메모를 발견하고 껐구나. <laughs> 형 얘기해봐. 아니 근데 진짜 아우 씨. 형 얘기해 양교야. 아니 진짜 아무 말 안 할게. 얘기하라고. 아씨 얘기하라고. 재밌냐 이게?
아, 아 쟤는 뭐 할 때마다 무슨 자기도 따라간다 따라간다 무슨 뭐.
그러니까 형, 형 일단 내가 이거 있으니까 내가 좀 모아놓은 돈 하면은 빈.
아니 하나만 얘기할게. 니들이랑 여행 안 갈 테니까 그냥 숨기지 말고 얘기하라고. 숨기는 게 족같으니까 그냥 얘기를 하라고. 별말 안 한다니까. 갔다 와 그냥. 갔다 오란께. 아씨 이로. 아 내 끝까지 따라간다 씨.
저 형은 신경을 쓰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어디까지 피해야 되는 거야?
어차피 어차피 형이 일단 우리가 장소를 정한 다음에 계획만 짜지면은 일단은 그냥부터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사실.
아니 눈치껏 아니 눈치껏 빠지면 되는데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 형 어차피 빠, 아 어차피 빠질 인물이잖아.
둘이 얘기하면 되잖아.
그냥 아 그냥 들어가면 될 거 아니.
아 어디까지?
날씨 더운데 이렇게 도망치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 이유가 있어? 그냥 안 따라간다니까. 그냥 날 궁금하게만 하지 마. 그냥 얘기를 하라고. 씨, 몇 번째냐. 진짜 형 대접하는 거 이번이 마지막이야. 씨, 부터 나 형 대접 안 해. 나 지금 몽둥이 들고 왔거든. 어디 갈 건지 얘기해봐. 아니 진짜로.
아 형 그냥 우리끼리 좀 얘기 좀 할게. 왜 그래?
아니 그냥 얘기하세요. 아니 진짜로.
아니 왜 또 사이코 모드 나와가지고 왜 그래?
나 진짜 열받으면
아니
아 진짜.
눈 안 보는 거 알죠?
우리 둘이 얘기하면 그냥 얘기한다 하는 거지 뭘
그러니까
하니까 숨길 필요는 없잖아.
자꾸.
씨, 아예 둘이 따로 만나서 얘기하던가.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얘기하는데.
아 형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 가지고 진짜 왜 그래?
아니 얘기해봐. 얘기해봐. 아 씨, 때리부다. 얘기해. 아니 그냥 양교야.
일단 일단 흥분하지 마봐. 흥분하지 마봐.
사람 막.
아, 아, 씨, 얘기해. 아, 씨, 얘기만 좀 하라니까 진짜로.
따라오지 마 진짜로. 우리 둘이서 얘기하는 거니까 형이 낄 필요가 없는 문제야. 우리 하나 할게.
아니 그냥 얘기하고 넘어가면 안 궁금해 한다니까. 아니, 아,
형은 우리 둘이 판단하는 결과 자격 조건이 안 돼. 일단 형 좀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좀 해야 돼. 아 근데 자꾸 저형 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배 아파가지고. 야, 화장실.
어?
배 아파가지고.
가. 근데 나는
들어와. 둘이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아무튼 장소만 정하면 돼. 딱 장소만 정하면 되니까 우리가 계획을 자꾸 아씨.
아, 얘기해, 얘기해. 천천히 살게.
아무튼 우리가 하와이로 갈 건지 멕시코로 갈 건지 아니면 인도네시아 쪽으로 갈 건지 분명히 정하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사, 사람 있어요.
아, 씨.
얘기해 씨새끼야. 야.
<laughs> 형 잠깐만.
얘기하라고. 와!
와.
와!
야.
와, 야!
아니야, 텔레토비 햇님이야.
와, 야, 냄새 족빠져.
구도 존나 웃긴데 똥냄새랑 지금 같이 와.
야구야, 너 이 정도까지 고생, 너 이 정도까지 고생하면서 그러고 싶어요?
아니 그게 아니 아니 나
야구야, 그냥 얘기해. 아, 철욱이야, 아, 씨, 냄새 와.
물 좀 뿌려서 냄새를 좀 없애야겠다. 아, 이쪽에 좀 청소를 좀 해야 돼. 아,
얘기하라니까.
야, 영호야, 다, 다 쌌어.
어?
다 쌌어.
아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왜 밖에 나와가지고 비, 비지땀을 흘리면서 왜 우리가 또 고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너 모르겠어.
이해를 못하겠다니까요? 예?
아니, 여기 에어컨 틀고 그냥 시원하게 너랑 나랑 둘이서 얘기하면 됐을 거를 왜 우리가 돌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그런 거예요?
저기 하마가 있는데요, 김포에? 김포에 지금 하마 발견돼 있는데요? 잠시만요. 야, 염산으로 녹인다.
형, 그냥 얘기해. 괜찮아, 형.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아, 입냄새. 어.
그냥 나 더 이상 안 들을게. 그냥 나 집에 갈게요. 고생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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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 좀 해. 어. 야, 갈 거면 빨리 가! 둘이 얘기하게!
좆됐다. 좆됐다.
뭐야?
좆됐다.
뭐해?
우와! 우와! 우와!
세차비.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